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샤오미 로봇청소기 X20 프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디자인이 세련되고 깔끔해서 집안 분위기가 한층 업그레이드됨. 청소 성능도 대단한데 스마트 기능으로 바닥 상태를 자동으로 인식하고 최적의 청소 모드를 설정해줘. 앱으로 제어할 수 있어서 외출 중에도 걱정 없이 청소 가능함. 집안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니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LG전자에서 코드제로 R5 로봇 청소기가 나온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흡입력 짱이네. 바닥을 쓱쓱 훑어주고 걸레질까지 해주니까 집안이 완전 반짝반짝해졌어. 앱으로 간편하게 조정할 수 있고 스케줄링도 가능해서 내가 밖에 있는 동안 청소를 다 해줘. 디자인도 세련돼서 거실에 두기에도 전혀 부담 없고 이젠 청소는 로봇에게 맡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삼성전자 BESPOKE 스팀 9600 로봇 청소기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녀석 진짜 똑똑해. 집안 구석구석을 스스로 돌아다니며 청소해주는데 스팀 기능 덕분에 바닥까지 깨끗하게 소독해줘서 안심이야. 그리고 디자인도 세련돼서 집안 인테리어와 찰떡궁합. 설치도 간편하니 귀찮은 청소는 저리 가라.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5개.